자, 이제 시작. 빠, 자, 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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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이브. 딴, 따, 간주. 빠, 빠, 두, 따, 따, 붕, 따, 붕, 따, 붕, 따, 둥, 따, 둥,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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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붕, 따, 붕, 따, 붕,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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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 빠, 따, 빠, 따, 빠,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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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시선, 따, 따, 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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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선. 솔로 할 때는 이 구역 미친놈은 나라는 기분으로, 틀리고 맞고가 아니고 내가 하는 거 무조건 맞다는 심정으로. 따, 이게 맞는 거야. 내가 하는 게 무조건 맞는 거야. 따, 빠, 따, 뚝, 따, 뚝, 따, 뚝, 따. 어, 좋아, 좋아. 오, 옷하고 닮았네. 힙스러운네. 빠, 따, 뚜, 빠, 붕, 따, 뚜. 오, 신났네. 얘 신났다. 어, 또, 또, 둔. 간, 간주 때, 간주.
간주 때는 무식하고.
이 간주가 한 삼십 초 되더라고. 간주 때는 이거, 이런 거보다는 더, 더 작은 동작으로. 빰. 이래 움직일 뿐 나가리야. 만약 컴피, competition이 있으면 감점. 간주는 간주대로, 말 그대로. 그냥 connection에서 연결되는 것들만 따, 분, 따, 분, 따. 어, 바, 방금 이상했지. 붐, 따, 붐, 따, 붐, 따, 붐, 따. 이거 또 리듬 안 맞지? 리듬 안 맞지? 안 맞지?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일. 안 맞지? 의식해야 돼. 반, 따, 붐, 따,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일, 이, 삼, 사, 오. 발부터 먼저 가지. 발부터. 자, 어디서부터, 여기서부터가. 일. 발부터 갔지. 방금 발부터 갔지. 발부터 갔지. 다, 발부터 갔지. 무게중심 가야 된다. 무게중심이. 무게중심이 up으로.
발부터 가고 바로 발부터 가지. 무게 축이 가야 된다고. 축이. 발이 발이 먼저 나가는 게 아니라 웬만하면 축이 먼저 가서 발은 그냥 디뎌지는. 또, 또 지금 팔자 걸는 거, 직선으로 거는 거. 따, 붕, 따, 붕. 포지션 변경 구, 따. 어, 이거 이 팔, 이 팔 어떡할 거야? 이 팔, 이 팔, 이 팔, 이 팔. 오른팔, 어, 오른팔, 어, 오른팔 어떡할 거야? 오, 포지션 구, 따, 구, 따, 구. 오, 좋아, 이거 좋아. 스웩 있네. 모르면 돌아. 빠, 따, 따, 원, 타, 바, 따, 구, 따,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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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 따, 쿵, 따, 쿵, 따, 붕, 시, 따, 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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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 이거 안 맞지? 음악하고 안 맞지? 딕. 이런 거 봐라. 그러니까 무조건 패턴 하는 게 좋은 게 아니지. 방금 음악하고 안 맞는 패턴이지. 슬라이드는 쭉 늘어지는 거. 띠디디 지금 딱 써야지. 뭔지 알겠지? 뚝, 시, 딱, 시, 뚝, 시, 딱, 시. 바로 갈지자로 가지. 갈지자. 어, 갈지자로 가고 이제 계속 직선으로 못 가지. 그러니까 팔로우는 보폭이 요만큼인데 따라가려 그러면 팔로우도 갈지자로 된다. 뜨로 둥시 딱시 둥시 딱시 둥시 딱시 둥시 딱 빡 빠. 이거 이거 안 맞은 게 이래 되지. 무게를 맞추고 내가 내려가는 게 중요한 게 상대를 만드는 거. 딱시 딱시 붕시 딱시 붕시 딱시 붕시 딱시 붕시 딱 붕시 딱시 둥시. 계속 같은 거 지금 하고 있는 게 바꿔요, 바꿔. 딱시 둥시 딱. 이거 바로 이어서 봐봐. 이어서 여기서 그 자리에서 돌아야지 상대도 그건데 지금 네가 스텝이 가뿌렸잖아. 일로 스텝이 가뿌리면 이, 이 축에서 계속 돌았으면은 크게 불편함이 없는데 이게 내가 여기서 이까지 스텝이 한 두 스텝 이상씩 여기서 시작해서 오른발이 여기 디뎠는데 왼발도 일로 가버리니까 이게 축이 커져 가지고 팔로우 위치가 애매해지는 거지. 상대를 제자리 돌리려면 나도 제자리 돌아야 돼. 오케이. 둥둥둥둥둥 빠시 딱시 궁시 딱시 궁시. 포지션 좋고 딱 딱. 오케이. 이거는 이거는 어떻게든지 맞췄고, 어, 이거는 축이 안 바뀌었는데 펄스는 바뀌었지만 그래도 이렇게 뭐 자연스럽게 마무리 동작을 했으니까 상관없어. 삼, 사, 오, 육, 칠, 팔, 하면 바꿔야지 딴 걸로. 자, 아, 요렇게. 아이고, 욕받네. 욕받니다. 끝!